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. 마지막 질문에 답을 하시고 성격 유형 결과를 확인하세요. 알겠습니다. 미래 잠깐 갔다 올 수 있다면 뭐 할 겁니까? 로또 번호 알아오기, 어, 미래 내 모습 보고 돌아오기. 아, 난 A! 로또 번호 알아오기. 왜냐면요, 저는 미래 내 모습은 보고 싶지 않아요. 내가 막 너무 쭈구리 망탱이가 되어 있고 막 초라한, 혹시라도 초라한 내 모습이 있다면 난 보고 싶지 않아요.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면 한 달 동안 머리 안 감기, 한 달 동안 양치질 안 하기. 아우. 아, 근데 저는 그래도 약간 전적이 있기 때문에 A! 한 달 동안 머리 감지 않기를 하겠습니다. 그 아침에 일어날 때 입에서 음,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약간 똥내가 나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안 난다는 거는 전 그럼 제가 똥이 돼버릴 것 같아요. <laughs> 한 가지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물 위를 걷는 능력, 어디든 통과하는 능력. 아니, 물 위를 걸어서 뭐 어떡할 건데? 차라리 어디든 통과하는 능력을 가져볼래요. 어디에서 남은 인생을 사시겠습니까? A. 행복한 가짜 세상. B. 불행한 진짜 세상. 어, 난 행복한 거 좋아. 행복한 가짜 세상에서 살래요. 가짜 세상에 내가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가짜 세상이 뭐죠? 애완동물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 것은 공룡이냐 아니면 팬다냐? 아, 전 당연히 팬다 아닌가요? 저는 팬다. 공룡 무서워요. 저는 주라기 공원에서 공룡을 처음 접했기 때문에 막 잡혀 먹일 것 같고 막 걔네가 나 배신할 것 같고 나 배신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. 왠지 판다는 나 배신 안 할 것 같아. 국수 막 만들어줄 것 같아. 당신에게 꼭 필요한 동생은 누구인가요? 나랑 잘 놀아주는 동생 또는 나를 잘 따르는 동생. 어우, 이거 너무 어렵다. 저는 굳이 저랑 놀아줄 필요는 없고 어, 제 심부름 좀 잘 해주고 제 말도 잘 들어주고 지금도 약간 제가 제 동생을 그렇게 잘 조련시킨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네. 어, 친구가 선물로 로또가 일 등에 당첨되었다면 친구에게 당... 뭐라고요? 뭔 소리야 이게? 아니 근데 나 사준 거잖아. 근데 내가 반은 줄 수가 없지. 솔직히 반은 너무 많은 거 아니냐? 음... 아, B! 모르겠다! 내가 만약 십억이 당첨됐다 그러면 뭐, 뭐 일억짜리 차? 차 그거 내가 사줄게 사줄게 내가 사줄게. 절대 타고 싶지 않은 놀이기구는 레드포스 롤러코스터. 오, 소름! 무한궤도 스윙머신. Oh my god. 아, 나 벌써 멀미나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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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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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, 저 이렇게 뱅뱅 도는 거. 어, 저는 B는 못할 것 같아요. 위기가 닥쳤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간다. 절대 혼자 죽지 않는다. 뭔 소리예요? 문제 마음에 안 든다고요. 그냥 스킵할래요. 내년 생일 선물로 무엇을 받으시겠습니까? 전용 비행기, 개인 휴양지 섬. 저희 집 앞에 그 주차장에 비행기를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그냥 개인 휴양지 섬 가져갈게요. 어떤 강아지를 기르시겠습니까? 나를 잘 따르는 강아지, 배려심이 많은 강아지. 배려심이 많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저희 집 강아지가 배려심이 너무 없거든요. 그래서 딱 한 번 순간이동할 수 있다면 세계 최고의 풍경을 보러 가기. 헉, 자살하는 사람 구하러 가기.
세계 최고의 풍경은 저도 알아서 보러 갈 수 있는데 생명은 다른 거잖아요. 전 B. 누구를 먼저 구하시겠습니까? 불 속에 있는 사람, 물에 빠진 사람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. 야. 아, 이거 너무 어렵다. 아, 모르겠어요. 어떡했어요. 아, 뭐죠? 이거 뭔데 이렇게 삶을 어렵게 만들죠? 아, 전 불 속에 있는 사람 먼저 구할래요. 고양이를 한 마리만 기를 수 있다면 제일 예쁜 고양이를 기르실 겁니까? 아니면 예쁜 척하는 고양이를 기를 겁니까? 자기가 막 예쁜 줄 알고 맨날 거울 보고 나 예뻐했죠, 나 예쁘잖아 이런 고양이 나 더 매력 있을 것 같아. 이 자식이 하면서 귀여워해 줄 것 같아요. 고양이 한 마리를 더 기를 수 있다면 어, 뭐 이렇게 제일 귀여운 고양이를 기르실래요? 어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운 척하는 고양이. 아까 척하는 고양이 있었으니까 그냥 귀여운 고양이로 할래요. 당신이 한 가지 약을 만들 수 있다면 암을 치료하는 약이냐, 피부가 늙지 않는 약이냐. 피부가 늙지 않는 약을 만들고 싶거든요. 맘 같아서는 암을 치료하는 약을 만들겠습니다. 저도 암도 걸려본 사람이고요. 아, 우리나라 국민의 지금 대다수가 어, 암으로 고생을 하고 있게 속마음은 자꾸 B로 마음이 끌려가고 있지만 아, A, A, A 하겠습니다. 어느 강아지를 또 구해야 돼? 내가 키우는 강아지, 다른 강아지 세 마리. 아, 뭐예요? 제 자식이나 마찬가지인데 제가 아무리 그래도 제 강아지를 구해야죠. 미안해요. 자, 가장 가지고 싶은 물건은 어떤 물, 음식이든 맛있게 만드는 물건, 어떤 무엇이든 잘 자르는 물건, 어떤 음식이든 맛있게 만드는 물건을 가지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저는 음식 요리를 잘 못하거든요. 시댁한테도 왠지 사랑받을 것 같고 우리 엄마도 사랑하겠구나 나를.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 다 잃어버리기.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 다 잃어버리기. 그냥 사진과 영상 다 가져가세요. 어, 돈은 안 돼, 돈은 안 돼. 이게 중요해. 여러분은 일 번, 구 번까지 선택 중에 어떤 선택 가장 어려웠나요? 저, 어, 저는 강아지. 열정적인 중재자형. 어, 뭐 이게 다예요? 나는 열정적인 중재자, 이, 이게 뭐 다야? 끝이야? 아, 뭐야 이거. 아, 잠깐만요. 나는 마지막 것도 제, 저기 했는데 청렴결백 공무원형? 이거 유튜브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이라고 검색하시면 여러분도 여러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언니 심리 테스트도 하나 주세요. 아니요, 심리 테스트는 여러분 어디 가서 보셔야죠? 거기 심리 테스트 재밌는 거 있잖아요. 거기 가서 보시면 되지. <laughs> 대놓고 홍보. 어, yes.